안녕하세요. 승부티비입니다. 오늘은 국내 경기 몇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제 분석해드린 결과가 좋았죠. 음, 다들 많이 적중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적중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오늘 국내 경기 몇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자농구 우리은행과 케이비스타즈 경기입니다. 홈팀 우리은행의 기세가 막강하죠. 직전 비엔케이 썸을 상대로 팔십팔 대 오십팔로 크게 승리를 기록했으며 어, 이전 하나원큐를 상대로도 칠십육 대 육십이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두 경기에서 평균 이십이 점 차로 승리할 정도로 압도적인 전력을 선보였죠. 특히 직전 썸 경기에서는 박지현이 결장했지만 나윤정을 비롯한 벤치 멤버들이 활약해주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또 박혜진의 활약이 눈부셨죠. 음, 박혜진이 뛰어난 일 대일 개인 돌파 이후 정확한 점프슛을 성공시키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는 박지현이 다시 출장할 것으로 보여 더욱더 막강한, 음, 우리은행의 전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맞서는 케이비스타즈 또한, 음, 좋은 성과를 내고 있죠. 직전 하나원큐를 상대로 구십이 대 칠십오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신한은행을 상대로도 칠십사 대 칠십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음, 시즌 삼 연승으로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죠. 역시, 어, 박지수를 중심으로 한 스위치 디펜스로 승기를 잡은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신한이나 삼성을 상대로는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여전히 불안한 모습은 남아있습니다. 특히 강이슬이 야투 난조에 시달리면서 안정적으로 팀을 이끌지 못한 점 또한 아쉬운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죠. 또 박지수가 허리 부상으로 백 퍼센트 컨디션이 아니라는 점 또한 우리은행을 상대로 불안한 경기력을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는 우려가 있으며 염윤아가 부상으로 결장하고 있다는 것 또한 문제점으로 드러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홈팀 우리은행이 좀 더 나은 경기를 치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으며 지난 시즌 맞대결에서도 우리은행이 사 승 이 패를 기록했고 음, 모두 칠십 점 이상의 득점을 가져가면서 승리했다는 점 또한 이 경기의 결과를 미리 짐작해 볼 수 있는 좋은 예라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우리은행의 승과 백삼십칠 점 오 점 기준점 오버가 좋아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우리은행의 승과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남자 배구 한전과 오케이금융그룹 경기입니다. 한전이 현대캐피탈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하면서 이전 우리카드에게 삼 대 영으로 진 패배의 아픔을 빠르게 만회했죠. 시즌 삼 승 일 패로 출발하고 있으며 현대캐피탈 상대로는 경기력 기복이 문제가 되었던 다우디가 친정팀을 상대로 부활하는 모습을 선보였고, 서재덕이 데뷔 후 첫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면서 펄펄 날았던 경기였습니다. 현대캐피탈이 삼 세트 통합 사십일 점만을 득점하면서 참패했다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신영석과 박찬웅 호흡이 미들블로커진을 중앙을 장악했으며 높은 리시브 성공률을 기록했죠. 오재성과 이시몬이 버티는 리시브 라인이 매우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진지하게 우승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팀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에 맞선 오케이저축은행은 선전이 기대됐던 대한항공에게 완패를 당했죠. 대한항공전에서는 레오가 열 개의 범실을 쏟아내는 가운데 무득점에 그치면서 패배의 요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연습 중에 부상을 당한 전병선의 부상 공백이 매우 아쉬웠으며 음, 곽영, 광명호 세터와 레오 호흡이 어긋났던 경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차지환은 리시브가 흔들리고 있고 박승수도 음, 경기력 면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경기였죠. 오케이저축은행이 현재 팀 블로킹 최하위를 기록 중에 있으며 팀 서브에 있어서도 한국전력보다 순위가 아래에 있죠. 그리고 미들블로커 싸움에서도 한국전력의 신영석과 박찬웅이 음, 오케이저축보다는 우위에 있고 리시브 라인 또한 한국전력이 좀 더 나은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으며 서재덕이 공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한국전력이 음, 핸디까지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오케이저축은행 아포짓 전병선의 부상 이탈이 매우 아쉬운 대목이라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 경기 어, 한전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핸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여자 배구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케이지씨 인삼공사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기업은행이 침체에 빠져있죠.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주전 세터 조성화가 부상으로 음, 이탈했기에 오늘 경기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한국계 용병 라셈이 높이에서 열세를 보이며 활약을 펼치지 못하고 있자 음, 라셈을 취할 것을 고려하고 있는 기업은행으로서는 사기에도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대 삼 인방 즉 김희진, 표승주, 김수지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고 연습 경기에서 음, 김하경 세터가 라셈, 김희진 등과 좋은 호흡을 보여주기 시작했다는 점은 오늘 경기에서 아이비케이의 선전을 기대해봐도 될 것 다는 생각입니다. 사 연패의 성적으로 시즌을 출발하고 있는 아이비케이가 각성할 때도 됐다는 생각이죠. 직전 지에스칼텍스전에서도 블로킹과 서브에서는 우위를 보였지만 역시 아포짓 라셈의 부진으로 결정적인 순간에 한 방을 날려줄 선수가 없는 게 패배의 요인이 됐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오늘, 어, 라셈의 경기력이 조금만 올라와 준다면 역시 이소영과 어, 엘레나 경기력이 떨어지고 있는 인삼공사를 상대로 어, 시즌 첫 승을 거둘 수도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도 이전 현대건설 상대로 영 대 삼으로 패배를 기록했죠. 이로써 삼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삼 승 일 패의 성적으로 나름 준수한 모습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현대건설전에서는 현대건설의 외국인 용병이 부상으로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소영의 부진으로 인해 완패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특히 현대건설의 양효진을 막지 못해 삼 대 영 셧아웃 패배를 당해야 했습니다. 역시 아포짓 엘레나가 팀 내 유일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으며 블로킹이나 서브, 범실에서 모두 밀렸던 패배의 내용이었죠. 따라서 오늘 경기에서도 이소영과 엘레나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인삼공사로서는 매우 어려운 경기를 치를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지난 시즌 상대전에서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사 승 이 패로 우위를 기록하고 있고 경기 당일 서브 컨디션에 따라서 경기력 편차가 크게 나타난 기억이 있죠. 따라서 오늘 경기는 어느 한쪽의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다소 팽팽한 흐름으로 전개될 수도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기에 백팔십이 점 오 점 기준점 오버가 가장 좋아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다음 경기는 프로야구 엘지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죠. 엘지는 수아레즈가, 두산은 최원준 투수가 올라옵니다. 엘지는 시즌 막판에 어깨골절 부상을 당한 공수핵 오지환과 외국인 타자 저스틴 보어가 없죠. 그러나 철벽을 자랑하는 불펜진이 충분한 재충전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반면 두산은 와일드카드 결정전 이 차전까지 치르고 올라왔죠. 이 차전에서는 이십 안타를 뽑아내며 십육 대 팔로 대승을 기록하고, 기록하고 올라왔습니다. 키움의 감독이 얼떨떨한 상황에서 한현희를 교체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용한 게 대승의 원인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움의 정찬헌 투수가 최고 구속이 백사십이 킬로미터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강력한 한방이 없었다는 게 두산이 승리할 수 있었던 요인이라는 평가도 많이 있죠. 그러나 오늘은 어떻습니까? 백오십이 킬로미터대의 속구를 가진 수아레즈가 엘지의 선발로 등판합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십사 이닝 무실점 투구를 선보인 수아레스를 상대로 두산의 타선이 폭발할 수 있을지 의문이 되는 상황이며, 두산의 최원준 투수는 시즌 막바지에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최원준 투수 또한 잠실에서 열여섯 경기에서 팔 승 이 패 이 점 육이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칠 점 오 점 기준점 언더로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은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펼쳐지는 국내 경기 몇 경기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촉으로 반드시 적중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